내일 의사협회가 집단 휴진에 들어갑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침에 대한 반대 의사를 표시한 것인데요. 자, 의료계와 정부의 갈등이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는 건 아닐지 걱정도 궁금한 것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직접 물어보기 위해서 담당 부처죠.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뭐 자세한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 프로그램이 좀 이제 가볍고 유쾌한 프로그램이라 여쭤보는데 장관님은 유머 감각은 일절 없다고 봐야겠죠?
<laughs> 네.
예.
뭐 거의 빵점입니다.
아, <laughs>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기껏해야 썰렁한 유머입니다.
네. 그 혹시 청와대나 내각에서 우리 더 라이브를 본다는 얘기를 좀 들어보시는지요?
예, 제가 이 드라이브가 상당히 좀 생방송으로서 어, 흥미진진하고 꽤 인기가 높다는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확실히 재미는 없으신데. <laughs> 자, 그럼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부터 들어가죠.
네.
예.
의사분들 파업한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내일부터는 그러면 가까운 병의원도 못 가는 겁니까?
내일 파업하시겠다는 분들은 이제 의사협회, 소위가 동네 의원을 주축으로 하는 의사협회에서 파업을 주도합니다.
네.
네.
자기 집 근처에 있는 의원급 중에서 네 군데 중에서 한 군데 정도가 문을 닫는다는 뜻이고요.
어.
네.
나머지 병원급은 파업에 별 참여하지 않, 예.
뭐 대학병원이나 삼 차 병원들은 파업에 참여하지 않습니까?
네, 일반 종합병원이라든지 뭐, 어, 중소병원들은 거진 파업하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음. 휴진하지 않는 그 의원들을 어떤 방식으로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까?
예, 그 뭐 제일 손쉬운 방법은 어, 콜센터 전화하는 겁니다. 일이공이나 예, 일이구로 전화를 하시면은 자기가 사실 집 근처에 어디가 저 문을 열고 있는지, 어디가 문을 닫는지 바로 가르치고,
일이공이요? 네. 음.
네.
혹시 이제 스마트폰에 이렇게 좀 익숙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에 앱이 있습니다.
네.
예.
네.
거기 들어가면 우리 지난번에 약국에서 마스크 팔 때 어느
네.
아, 예.
약국에 몇 개 남아있다 보듯이
어, 네.
음.
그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발이 굉장히 의사들 사이에서는 큰데 의사 수를 늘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지금 정말 여기 대해서는 너무 상반된 의견들이 있어서
네.
그렇죠.
저희들이 뭐 다양한 의견을 수렴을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지방에 있는 분들은, 병원 경영을 하시는 분들은 의사가 부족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저희들이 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또 이번에 코로나 방역을 겪으면서 감염내과라든지 이런 음. 특수한 영역은 의사를 찾아도 의사가 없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의과학자라 그래서 뭐 백신을 만들어낸다거나 또는 첨단 어떤 의료 기술을 연구하실 분들이 또 턱없이 부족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은 지역적으로 수도권과 지방에 너무 의료 격차가 있으니까
격차.
음.
지방의 의사를 좀 보충하겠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의과학자들을 길러내서 백신 개발에 좀 박차를 가하겠다는 그런 뜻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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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초의학이라든지 특수 분야에 우리가 많이 부족하다.
그게 어떤 예.
외국에 비해서도 우리가 많이 부족한 편입니까?
흔히 이제 오이시디를 많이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까?
예.
오이시디 기준을 보면 인구 천 명당 삼 점 오 명의 의사가 있는데 우리는 한의사까지 다 합쳐도 이 점 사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어. 어.
음.
그걸 우리 인구 오천만 원으로 환산해 보면은 한 육만 명 정도가 지금 당장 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예. 음.
네. 지금 이제 반대하는 쪽에서는 말이죠. 어, 지역 간 불균형을 위해서 지방에서 십 년 동안 근무하게끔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그러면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결국은 수도권이나 서울로 가면 어떡할 거냐.
네.
이 주장은 좀 합리적인 주장 같은데요.
이게 뭐 상당히 저희들도 부분적으로 그 옳으신 이야기라 생각하죠.
네.
다만 저희들이 이렇게 단순하게 정책을 설계한 것은 아니고요.
네.
이번에 지역의사제라 그래서 일 년에 삼백 명씩 늘려갑니다. 그 삼백 명을 이제 기존 의과대학의 정원을 늘려주는 그런 형태로 가는 건데, 이걸 기계적으로 늘려주지 않고, 예, 기존에 있는 지역에 있는 의사 이제 의과대학 늘려줄 건데, 어떤 것을 기준으로 정원을 늘려주냐 하면은 지역의사제라는 이름 하에서 그 지역에서 십 년 이상 머물 뿐만 아니라 그 뒤도 계속 머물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하는 그런 의과대학에 대해서만 정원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지역에 있는 의과대학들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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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를 들면 지금 벌써 지방의과대학이나 지자체 단체장님, 도지사님이나 시장님들이 저희 직접 전화를 오셨어요.
예.
전화 주셔가지고 만약 지역의사제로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주택을 제공하겠다는 도지사님이 벌써 있습니다.
예.
그뿐만 아니라 또 도 산하에는 공공의료기관들이 있습니다. 도립병원들이. 그 도립병원에 채용을 해서 중책을 맡기겠다.
음.
그런 구체적인 제안들을 막 해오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저희 다 모아가지고 그걸 점수화해서 가장 실효성 있는 대안을 제시하는 데 더 많이 주고, 만약 대안을 제시하지 않는 데는 아예 정원을 안 줄 것이고, 그리고 꼭 올해 뭐 삼백 명 늘린 데서 한꺼번에 삼백 명 다 늘린 게 아니라 그런 확대 방안을 제시하지 않으면 아예 정원을 주지 않을 겁니다.
예. 예. 근데 그 방안들이 지역별로 다 다르다 보면 사람의 욕망이라는 게 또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좀 실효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말씀은 삼백 명을 정원을 시켜놔도 우리가 원하는 전공 과목으로 가겠느냐 그 말씀인데, 이거는 전공이 전문의 과정을 선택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죠.
예. 예.
네.
네, 네.
다만 각 수련병원에서 전문의를 몇 명을 달라고 보건복지부 요청을 합니다.
그럴 때 다 많은 병원들이 전문의를 많이 달라고 그러는데
네.
그렇죠.
저희들이 그 경우에 특수 전문 분야들을 더 받겠다는 데는 정원을 더 주는 겁니다.
음.
아.
이러한 과목들은 더 늘리겠다고 선언을 하고 받아들일 때 주는 것이기 때문에
네. 네네.
아.
실효성이 담보되는 것이죠.
아.
음. 그러면 그 의사 수만큼 또 병원도 더 늘릴 계획도 갖고 있습니까?
병원을 늘린다기보다 공공의료기관을 확충할 생각이고요.
아, 공공의료기관.
예, 지방의 민간병원의 경우에는 전문병원화 시켜서 그때 뇌혈관 전문병원,
어. 예.
음.
어.
제가 어제 지방에 갔는데 그 포항 지역인데 서울에 못지않은 뇌혈관 전문기관이 있더라고요.
예.
음.
거기에서는 아주 그 규모도 알차고 그 기술도 앞서 있어서 그 지역의 분들은 뇌혈관에 대해서는 서울까지 안 가도 된다는 걸 안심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댓글에서 거의 댓글에 한 팔 할이 이 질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네.
결국은 우리 건보료 올리려고 하시는구만. 음. 지금 눈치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예?
공공, 예,
당연히 그 얘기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건보료.
공공의료기관을 만들어 들어가는 돈은 건보료로 쓰는 것이 아니고 국가 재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의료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은 건강보험 비용에서 나가지만 병원을 짓거나 또 국가가 지원해 주는 것은 국가 일반 재정에 들어가는 것이죠.
네. 어.
어.
아, 건보료는 안 올라요?
건보료와는 전혀 무관한 것이죠.
아, 무관하군요.
네.
예.
어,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학생들 교육해야 될 교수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교수가 부족하면 교육의 질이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부분은 어떤 방안이 있습니까?
어, 그것은 얼마만큼 학생이 늘어나냐 그 비율이 중요할 텐데 저희들이 지금 사백 명 늘린다는 것은 현재 일 년 정원에 보면은 일 년 정원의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예.
십이, 삼 퍼센트. 그러니까 십이, 삼 퍼센트도 적지 않은 정원이기 때문에 교수가 부족하면 그건 당연히 교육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들이 지금 의과대학 교육을 면밀히 보면은 교수 수가 부족해서 질이 떨어지는 것은 아주 적은 요소고요.
음.
음.
실제로 그 전문의 과정에서 특히 지금 전공의들 들고 일어날 때 저희들 만나서 면담을 해보면은 제일 큰 불만이 자기들을 가르치는 의사분들이 너무 진료를 많이 하고
예.
음.
아.
실제 자기들 가르치는 데는 별로 정성을 안 쏜다는 게 제일 큰 불만입니다.
음.
뭐 배워야 된다는 실라버스 잘 없다는 거예요.
어.
어.
저는 아주 쇼크를 받았습니다.
저희도 놀랐는데요. 그럴 수가 있습니까?
예, 그냥 단순하게 자기를 가르치는 교수님이 그냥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말로서 하는 것이지 정말 실라버스에 있어가지고 너는 오늘 뭘 배우고 내일 뭘 배우고 한 학기 뭘 배우고 이런 전체적인 프레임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각 전공 과목별로 어떤 내용을 배워야 되고 그걸 순차적으로 어떻게 배워야 하는 것을 교과서를 지금 짜고 있습니다.
네네.
그것을 올해 여섯 개를 짰는데 전공 과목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내년에 전체 전공 과목에 다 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뭐 교육의 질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이 절차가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공론화 과정, 협의의 과정, 그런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의사협회에 반발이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여론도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부분적으로 수긍하고 그런데 팔십 퍼센트 수긍하지 않습니다.
아, 수긍합니까? 아, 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의료계라는 것이 아주 넓습니다.
예.
의학회도 있고 병원협회도 있고 또 간호협회도 있고 의학, 지금 내일 이제 집단 휴진을 하겠다는 의사협회도 있고, 의사협회는 물론 의사를 대표하는 기관이라 하지만 우리나라 의사 전체를 보면은 또 차지하는 비율이 꼭 다는 아닙니다.
예. 어. 아. 어.
저희들이 의학회라든지 간호계라든지 병원협회하고는 충분히 사전에 협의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분들 일정 부분 동의도 받고 또 논의도 했고,
예.
음.
의학회하고도 정말 협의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
음.
정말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물론 다른 주제를 가지고는 협의를 했지만
예.
네.
의대 정원에 대해서는 입도 못 내기, 언급 못하게 합니다.
아, 의사협회에서요?
예.
아, 이, 그러니까 이, 이 정책을 발표하기 전에부터 접촉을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요.
예.
음.
늘 접촉을 해보죠.
예.
그 제 실무자들이 가서 뭔가 좀 의료의 발전을 위해서 이야기하자 하면 다른 주제는 좋은데 의사 정원에 대해서는 말도 꺼내지 마.
음.
이런 자세이기 때문에 대화하기 참 힘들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 거 하는 자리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저희들은 <laughs> 복지부나 또 의사협회나 목표하는 목표점 사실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음.
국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보존하는 것.
아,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수단도 비슷해요.
아, 그렇죠.
어쨌든 계속해서 또 이제 소통을 하실 계획이신 거죠?
아, 그럼요. 저희들 그래서 의료계에서 제안을 했던 협의체 만들자.
알겠습니다.
바로 수긍했습니다. 협의체 만들자.
네.
그래서 곧 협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 부분 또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온 국민적인 관심사 코로나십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정부에서는 뭐 어떤 대책이 있습니까?
예, 지금 뭐 클러스터 생겨나는 어떤 과정이라든지 규모라든지 또 발생지가 몇 군데 있는지는 보고 있는데, 거리두기, 마스크 쓰기, 그리고 소규모 모임을 좀 자제해달라는 것을 간곡히 요청 드리고, 요청 중에 있고요.
네.
대부분의 교회가 따르고 있지만 그러지 못한 교회가 있다 보니까 좀 더 강한 방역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러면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하기보다 그런 소규모 집단 발병이 많은 지역을 한정을 해서 어, 뭐 행정권을 발동하든지 하는 것을
음.
네.
좀 면밀히 조사
음.
알겠습니다.
중입니다.
백신.
네.
요거만 개발해내면 우리 장관님이 영구직입니다. 그 자리 영구히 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닙니다.
백신 개발 또는 확보 이런 거에 대한 노력을 지금 기울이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네. 엄청 하고 있습니다.
어.
두, two track입니다.
네.
네.
하나는 국내에서 개발한다.
예.
그럼 끝까지 갑니다.
그렇죠.
반드시 개발합니다.
네.
치료제와 백신. 저희들은 치료제는 올 연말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
백신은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몇몇 제품도 이미 임상에 들어갔고요.
네.
외국 제품에서 만약에 먼저 백신을 개발한다 그러면 그걸 다른 나라보다도 가능한 빨리 선점하겠다 하는 그런 것이고요.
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예.
아무튼 의사협회랑 대화를 좀 잘 풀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Stay heavy and rolling.